됐다, 됐다.
그래서?
카메라 안 좋은데.
아, 조용해, 조용해. Air, 그래서 그거 원리를 이제 알려주는 거야, 그지?
네.
그러니까 이상해.
Can이?
이렇게.
Air expands야. Air가 주어예요.
네.
그지? 공기 셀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없어요.
공기 종류는 셀 수 없어요. 그죠? 그러면 무슨 취급한다 그랬어요?
단수.
단수 취급해. 그래서 동사가 여기 몇 개게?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두 개.
동사가 몇 개게?
두 개.
두 개.
두 개예요. 뭐랑 뭐랑 병렬이야?
Get,
Gets hot.
Know,
create.
Hot.
know.
이런 expand.
Hot.
Expand가 동사 1번.
Hot, hot, hot.
So hot.
Hot이 동사야?
Create.
어, create.
이런.
헤헤.
이게 동사 2번이에요.
한.
둘 다 뭐가 붙었어, 그래서?
올라보니.
S!
S가 달린 거지. 얘를 단수 취급하니까.
아하.
Air가 단수 취급하니까 expands, creates가 되는 거예요. Expand 뭐 한다?
팽창.
팽창합니다. 공기는 팽창합니다. 자, when은 여기서 무슨 뜻이야?
뭐 할 때?
뭐뭐 할 때야. When이 얘들아 물어보는 문장 아니면 거의 무슨 뜻이라 했어, 선생님이?
뭐뭐
뭐 할 때?
뭐뭐 할 때로 하시면 되죠.
할 때.
쌤, 사랑해요.
Why? 왜죠? 갑자기?
나도.
나도.
이거나 가 빨리.
나도.
시간 끌지 말고.
히히.
자, it gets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
그거요.
그것.
공기, 공기.
공기 셀 수 없으니까 뭘로 받는 거야?
단수.
단수.
이것도
It으로 받는 거야. 그 공기가 얘들아 get 다음에 hot이 형용사예요. Get 플러스 형용사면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해?
야 한다.
지다.
힝.
왼수야.
나 왼수 아니야.
Get 플러스 형용사 뭐뭐해지다. 그러니까 뭐해질 때?
뜨거워질 때.
그렇지.
하.
공기는 그것이 뜨거워질 때 expands, 팽창합니다. 확장합니다. 그리고 create. 단어에서 외웠어.
탄생.
창조!
야.
창조하다인데 그냥 쉽게 생각하면 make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 창조하다라고 하면 어려우니까 그냥 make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뭐해지다.
개점.
Make. 뭐뭐해집니다. 뭘 만들어냅니까? higher. high에 er 붙었어.
비교급.
비교급 더
압력이 세져요.
높은 압력을 만들어냅니다. 이 얘기죠.
저거 눈에 땡땡 붙어 있는 게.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똑같다는 얘기가 아니고.
Similar. Similar.
압력이에요, 저게?
Pressure요?
네.
네, 그게 압력이에요. 단어 안 외웠지, 윤수야.
No no.
자, 그래서 공기는 그것이 뜨거워질 때 팽창하면서 뭐 한다?
아?
높은 압력을 만들어냅니다.
아?
예.
자, when이 여러 번 쓰여요. When이 지금 세 번 연속 쓰여요.
아?
빵빵빵.
그죠? 그러면 공통으로 쓰인 접속사 쓰세요 하면은 뭘 써야 되는 거야? When을 쓸 줄 알아야 되는 거야.
When.
자, 그럼 반대로 얘들아, when 뭐뭐 할 때 it 여기서 it이 뭐야?
공통을 쓰면
그거
그거. 공기.
공기지. 지금 여기서 air 이거 하늘 색깔 다 똑같은 거 말하는 거잖아.
네.
그지? 반대로 이제 뭐 한 거야? 그것이 get cold 뭐해질 때?
차가워지면.
차가워질 때. 아까는 get hot hot이고 이번에는 get cold잖아. 반대잖아.
네.
그지? 차가워지면요, air 공기는, 그지? contract가 뭐예요?
Contract. 만나다.
수축하다, 수축.
Contract 수축하다라는 뜻이. 아까는 뭐였어? Expand죠. Expand의 반대말이 뭐가 되는 거야?
팽창.
Contract.
Contract가 되는 거지. 그지?
냉.
자, 봐, 잘 봐. 지금 윗문장과 아랫문장은 구조가 거의 똑같아요. 근데 단어만 반대 단어가 들어간 것 뿐이에요. 그죠? 위에는 뭐가 들어갔어?
Get cold.
Expand가 들어가서 늘어난다며.
네.
그러니까 아, 그러면 get cold부터 하는 게 맞겠네. 리수말처럼. 자, get 뭐해질 때? 첫 번째 문장에서 뜨거워질 때. 그지? 두 번째 문장에서는 차가워질 때 반대 뜻이잖아요.
차가워져.
그죠? 그 다음에 뜨거워지면 뭐 한다 그랬어?
팽창.
뜨거워지면 팽창하고 높은 압력을 만들어낸다고 했어요. 그죠? 근데 차가워질 때는 반대겠지. 뭐 하면서 쪼그라드는, 팽창하는 거에 반대니까 쪼그라드는 거죠. 수축하잖아. 수축하면서 뭐 한대?
낮은 압력을
낮은 압력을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죠. 똑같잖아, 지금. 똑같은데 반대로 된 거예요. 담배 끊어, 담배.
네.
내래. 너무 순순히 인정하는 거 아니야? 이해됐나요?
네.
네.
똑같이 다 똑같은데 반대 단어를 쓴 거예요. 근데 얘들아 봐봐, 이거 봐봐. 선생님이 when에서 끊었어요. When이 두 번째 문장에서 이 when이 어디까지 걸리는 거야? 여기까지 걸리는 거지. 그지? 그리고 근데 얘는 when이 앞에 가 있고 위에 문장은 when이 뒤에 가 있잖아요. 그죠? 그거 두 개 차이는 뭐게요?
해석이 다르죠?
해석은 똑같이 해도 상관없어요.
처음 시작하는 걸.
근데 when이 얘들아, 선생님 뭐라 그랬어 아까? 뭐뭐 할 때. 그래서 접속사라 그랬죠. 그지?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말.
연결.
그러면 when이 중간에 꼭 낄 때는 컴마가 필요해요? 필요하지 않아요?
필요하잖아요.
필요하지 않아.
필요하지 않아요. 왜? When이 여기서 이렇게 끊어주는 거구나 표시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그지? 근데 when이 문장 맨 앞에 배치됐을 때는 중간에 컴마로 끊어줘야 되는 거예요.
해야 돼.
여기는 지금 컴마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공기가 뜨거워지면 뭐 하는 거야? 팽창하면서 압력이 높아져. 그 다음에 공기가 차가워지면 수축하면서 뭐 해져?
낮아져.
압력이 낮아져. 됐나요?
네.
그래서 when the flame burnt out. 자, 여기도 when이 앞에 들어갔어, 뒤에 들어갔어?
앞에.
앞에 들어갔으니까 중간에 콤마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여기서 반으로 쪼개는 거지, 문장을. 그지? 그래서 뭐 할 때, when 뭐뭐 할 때, flame.
불이 다 탔을
Flame이 뭐예요?
불꽃.
불꽃이 burnt out.
다 타버리다.
타버리다.
Burn은 원래 태우다, 타다란 뜻인데 out이면 완전히 흔적도 없이 다 타버리는 거예요.
Burnt가 뭐?
Burnt가 burn의 과거, 과거 분사 다 돼요.
과거.
Burn의 3단 변화가 burn, burnt, burnt예요. 이건 과거형이에요. 과거 분사는 얘들아 단독으로 저거 못해요. 동사 역할 못해요. 그러면 만약에 뭐 그가 갔다 이렇게 하면은 he went라고 써야 되는, he goes라고 쓰던가 he went라고 쓰잖아요. 근데 he gone만 쓰면 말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과거형이에요. PP형이 아니고. 과거 분사 PP형은 혼자서는 동사 역할을 못해요. 그래서 수동태 쓸 때도 뭐랑 같이 써?
Have.
동사 PP.
Be동사.
아.
Have는 완료. 헷갈리면 안 돼. 맨날 헷갈려 니네. 완료는 have고요. Be동사랑 같이 쓰는 거는 수동태예요.
피나요.
축하해. 아, 진짜. 자, 그래서 불꽃이 다 타버렸을 때 the air.
공기.
공기는 공기인데 얘들아 inside the glass를 괄호로 묶어야 됩니다. 주어는 누구냐?
아이고 아이고.
그거.
The air. 공기가 주어고 cooled down이 동사가 됩니다. 얘들아, 앞에서 burn에 무슨 형을 썼어요? 시제를?
피요.
과거.
PP형은 쓸 수 없다고 했어, 동사로. 과거형이에요. 이거 과거지? 그러니까 뒤에도 cool에다 뭐 달았어요?
ED.
Ed 달았어요.
다운.
그죠? 뭘 down을 달아. <laughs> Cool down은 뭐야? 차가워지다, 식히다 이런 뜻이야. Cool이 여기서 동사로 쓰인 거예요.
어?
그럼 뜨겁게 하다, 데우다는 뭐야, 얘들아? 반대 뜻은 뭐예요?
아.
핫.
뜨겁게 하다, 데우다.
Cold up. 아유, hot up, hot up.
Warm up.
<laughs>
우리 그래서 준비 운동을 뭐라 그래요?
Warm up.
워머.
워밍업 하잖아.
워밍업.
워밍업이라고 하잖아요.
워밍업?
Warm up.
워밍업. 왜 이래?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워밍업. 어, 워밍업.
갑자기 깨달았어. 우리 희진이.
쟤는 왜 저래?
뭐야, 하늘이 왔어.
얼굴 터지겠는데요? 어?
거기 있잖아요. 왜 별마당 여기 하필 거기 앞쪽 초반에 실수로 잘못 내려갖고 걸어왔어요.
바보 아니야.
7과 5 페이지 펴세요. 됐나요? 그래서 불꽃이 다 타버렸어. 그러면 뭐 하는 거야? 그 glass 안에 공기가 어떻게 된대요? 차갑게 식어요.
식어요.
As가 여기서 무슨 뜻이게?
만큼.
여기서 as 뜻이 as는 뜻이 되게 많아요.
다 때려박아.
as는 뭐뭐처럼도 되고요. 뭐뭐 하자마자도 되고요. 뭐뭐 할 때도 되고요. 뭐뭐 때문에도 되고요. 다 돼요. 여기서는 뭐냐면 when이랑 똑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 although 배울 때 다 때려박으라 그랬어.
맞아.
근데 although 배울 때 다 때려박는데 although는 as를 못 바꿔요.
맞아, 맞아.
자, 여기서 얘는 무슨 뜻이라고?
뭐뭐
뭐뭐 할 때 뭐랑 똑같은 거야?
When.
When. 근데 왜 as로 쓴 거야?
그러니까.
When 쓰기 싫어서.
너무 많이
When을 지금 몇 번, 세 번이나 썼잖아.
네 번 쓰지 그냥.
그러니까는 그치, 니네 생각은 네 번 쓰지인데 얘네들은 이제 니네가 헷갈려야 되니까 한번 바꿔준 거야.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야.
자, 그래서 이번에도 접속사가 어디에 왔어? 문장 맨 앞에.
앞에.
그러니까 컴마로 뭐 해준 거야? 문장을 두 동강을 내준 거야.
끊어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 문장을 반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봐봐.
허리 끊는.
아린? The air가 지금 주어고 cool down이 식히다 동사잖아요. 그리고 다시 뭐가?
주어.
Air pressure, 기압, 공기의 압력. 그지? 이것이 뭐한다? Dropped, 떨어진다. 주어 동사가 몇 개씩이에요? 어? 두 개씩이잖아. 그러면 한 문장에는 원래 주어 동사가 한 개씩만 있어야 돼. 근데 두 개가 있고 싶으면 뭘로 연결하라 그랬어?
접속.
접속사로 연결하라 그랬어. 앞에 접속사 있어, 없어?
있어요.
있으니까 연결해 준 거잖아. 그러니까 뭐 할 때? 공기가 cooled down, 다 차가워졌을 때. 그지? Air pressure가 뭐라고? 공기의 압력, 쉽게 얘기해서 기압. 그지? 기압은 dropped. Drop이 뭐야?
떨어지다.
그거 생각하면 자이로 drop. 그지? 떨어지다예요. 그죠? 떨어집니다.
학교 쌤이랑 똑같은 말 했어요.
그니까, 그니까.
어, 완전 싫어.
니네 외우기 쉬우라고. 됐나요?
감사합니다.
됐나요? 됐나요? 됐나요?
네.
헐. 자, 그럼 so. So, so, so.
그래서.
그래서 the air 뭐는 공기는, 자, 공기는 공기인데 여기 지금 주어가 누구니?
공기는. 이에요.
The air가 주어고요. Outside the glass는 가로로 묶어버려.
그거.
동사가 어딨어?
뒤에.
여기 있어.
꾸며주는
자, 야, 왜 was 썼어?
과거.
과거라서.
예, 과거는 맞는데 왜 were 안 쓰고 was 썼어, 그러면?
단수 취급해서.
단수니까.
Air, 공기는 단수 취급하니까 was 쓴 거예요. 그죠?
네.
네. 공기가 식으면 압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그 glass 유리잔 바깥쪽에 공기는 was at a higher pressure. 뭐한대?
높은.
높은 압력을 가져요. 그러니까 불꽃이 꺼져버려. 그럼 거기 안에가 다 식잖아. 그러면 압력이 떨어진댔지. 그러면 그 주변은 따뜻하잖아, 아직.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압력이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압력이 올라가니까 누르는 힘이 세지는 거지. 압력이 뭐 하는 거야? 누르는 힘이잖아. 그러니까 눌러갖고 공기가 눌러서 뭐 하는 거야? 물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자, 다시 이거까지 하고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하나도 모르겠어.
네.
자, it pushed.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뭘까요?
그거.
The air. 아, water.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공기, 공기.
Water.
it이 가리키는 걸 문장에서 다 찾아서 쓰세요 하면 뭐 해야 돼요?
컵 밖에 공기. 컵 밖 공기.
공기야.
어디 공기일까 근데?
The outside.
그렇지.
The air outside the glass.
요걸 다 쓰면 되는 거야.
Oh yeah.
클래스가 아니고 glass.
Glass.
유리잔 밖에 있는 공기가 push. Push 문에 붙어 있어.
밀기.
미시오 위에 써 있어요. 미는 거야. 물을 into는 어디 어디?
아,
에어.
안으로. 어디 안으로?
밥 안으로.
Glass 안으로.
자.
유리잔 안으로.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과학 설명까지 해줘야 되는 거야.
네.
자, 밀자.
얘는 부사야.
일단 알아야지 문제를 풀죠.
Outside the glass는 부사야.
전치사구, 전치사구. 그래서 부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맞아요.
빨리 알려줘요.
다 적었나요?
네.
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또 극사실주의적인 그림을 그려줘야 해?
네.
네.
아니, 그 비싸. 아니,
그딴 건 하지 말라고?
그림 근데 진짜.
아니, 아니.
쌤 그림 수학쌤만큼 잘 그려요.
고마워.
아, 수학쌤 진짜 너무 잘 그려, 진짜.
자, 여기 양초가 있고 여기 밑에다 뭘 깐다 그랬어?
컵.
물.
물, 물, 물.
아.
물이 있는 접시 위에다가 뭘 올려놓는다 그랬어?
컵을 깔아? 양초.
양초 하나를 올려놓는다 그랬어. 그지? 그 다음에 뭐 한다 그랬어?
불 붙여요.
컵을 올려.
불을 켜요. 그 다음에 뭐 한다 그랬어요?
컵을 올려.
컵으로 덮어요.
컵을 덮어요.
드디어 맞췄다.
그지? 컵을 이렇게 덮어요. 그죠? 그럼 뭐 한다 그랬어?
불 꺼져요.
불이
꺼져요.
꺼져요.
꺼진다 그랬잖아. 그지? 그럼 뭐 하는 거야? 지금 공기가 뜨거울 때는 팽창한다며. 팽창하고 압력이 올라간다며. 그리고 차가워지면
떨어져요.
아,
뭐 수축하면서 압력이 떨어져요.
낮아져.
그러면 이거 컵을 덮었을 때 이 불이 꺼져요? 켜져요?
꺼져요.
꺼져요.
불이 꺼질 거 아니야.
맞아요.
네.
그지? 그러면은 원래 바깥쪽의 공기는 어떻게 돼 있었어? 따뜻했겠지?
네.
맞아?
네.
근데 안에 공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불이 꺼지면 차가워질 거 아니야.
차가워져요. 차가워지지 않고 똑같지 않을까요?
식는 거지. 불이 꺼지면 식는 거지.
음.
무슨 말인지 알아? 바깥쪽 공기보다, 그러니까 바깥쪽 공기보다 원래 안에 공기가 뭐였겠어?
뜨거워요.
그러니까 다시 촛불 주변에 뭐가 좋았겠어? 아까는 맨 처음에는 이렇게 돼서 촛불을 이렇게 세워놨어. 그지? 그 다음에 뭐 했어? 불을 붙였어. 그럼 원래는 이 공기가 여기가 어때? 여기 주변이 다 따뜻해.
따뜻해요. 네.
맞아?
네.
이해됐어요? 여기까지는? 여기 물 깔려있고. 그지? 요 주변에 공기가 다 따뜻해. 근데 뭐를 덮어 씌운다 그랬어요? 컵을 덮어 씌워요. 그러는 순간 뭐가 되는 거야? 불이 꺼져요.
꺼져요.
그러면 공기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안에만 차가워지는 거잖아.
안에만 식어.
바깥쪽은 안 차가워지고. 바깥쪽은 여전히 따뜻한 상태로 있는데 안에만 불이 딱 꺼지니까 온도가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치? 그럼 여기 안에 보라 색깔 안에의 압력은 어때요?
아, 진짜.
낮아지는 거야.
그지? 그리고 보라색 컵 바깥쪽의 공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올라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가 압력이 뭐 하는 힘이라고? 누르는 힘이라며. 그럼 누르는 힘이 안이랑 밖이랑 어느 쪽이 더 센 거야?
밖에.
밖이 더 세. 그럼 밀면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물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야. 이해됐나요?
네.
이진 양?
됐어요.
짜증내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그래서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해석. 원리도 알아야 되지만.
누나 눈치인가?
됐나요? 됐나요?
눈 떠.
이하린!